안녕하세요. 저희는 청담 크리에이터의 이예현, 민혜윤,
박윤규, 김진영입니다.
학교에서 낭비되는 에너지 중 열은 고무 바킹과 냉난방기 허용 온도를 설정함으로 해결할 수 있는데, 고무 바킹은 옆에 있는 사진과 같이 창틀에 고무 바킹을 설치를 해서 빠져나가는 열을 최소화하는 것이고,
전기 에너지는 이동 수업 시 이동 수업 시간표를 입력해서 전기 에너지가 자동 차단되도록 설정하고,
다음은 상수도 에너지인데 수도꼭지에 위에 사진같이 센서를 달아서 손을 갖다 대면은 물이 나오고 손을 떼면은 물이 멈추도록 하였고, 발로 물을 트는 장치를 고안을 해서 발로 저기를 누르면 물이 나오고 페달에서 발을 떼면 물이 멈추는 것으로 물을 아낄 수 있습니다. 먼저 빗물은 옥상과 운동장 지하를 이용할 수 있는데요. 떨어지는 옥상에다가 빗물 저장소를 설치를 하여서 빗물들을 모아놨다가 화장실로 빠지게 해서 사용할 수 있고, 운동장 지하에도 빗물을 모아놨다가 운동장에 물을 뿌릴 때 사용하거나 식물에게 물을 줄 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태양 에너지인데 태양 전지판에 달아서 전기를 저장하고 식물을 심어서 학교를 예쁘게 하고 온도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마찬가지로 옥상 천장에 환기시설을 설치를 하여서 뜨거운 공기는 빠지고 차가운 공기는 들어오도록 하여서 교내를 시원하게 할 수 있습니다. 학교에서 시행한 사례를 모범으로 하여서 인터넷에 알리는 방법이 있는데요. 저희 학교도 지구를 살리자 캠페인을 하여서 SNS에 올리는 방법으로 시행을 한 적이 있습니다.
교육청, 구청에 건의하는 방법인데 교육청에 있는 국민생각함에 건의를 하거나 구청에 있는 구청장에게 바란다에 건의를 하는 것이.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